그림책 읽자.
자, 오늘은 그림책을 그 집 아들이랑 읽어볼 거예요.
맞아요. 자, 오늘 읽어볼 그림책 이야기 기다리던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
입니다. 자, 이야기 기다리던 이야기.
마리안나코포 글 그림.
딸기 책방에서 나왔네요. <laughs>
옛날 옛날에 새하얀 종이 한 장이 있었어요.
오, <laughs> 종이에요, 여러분.
종이에요.
정말 종이죠? <laughs> 맞아요.
새하얗죠? 하지만 오랫동안 하얗게 비어있지는 않았어요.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네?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
왜?
얘가 안경을 쓰고 약간 멍청해 보였어.
아, <laughs> 멍청한 캐릭터 좋아하지.
맞아.
나는, 얘.
왜?
멍청한 애 친구 같아서. <laughs> 자, 하지만 오랫동안 비어있지 않았대요. 친구들이 등장했기 때문이죠.
그쵸.
네.
아무도 이들이 종이 위에 어떻게 왔는지, 언제 왔는지 알지 못했어요. 무엇보다 왜 이곳에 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정말 알지 못한 표정이야.
맞아.
여기가 어디야? 무슨 일이야? 도와줘. 얜 왜 갑자기 도와달래? <laughs> 얘네들이 이제 하얀 종이에 와가지고 혼란스럽구나.
그치. 가만히 있어봐. 난 여기가 어딘지 알 것 같아.
어? 엥? 응?
얘가 뭔가 알아낸 표정이죠, 지금.
맞아.
우리 지금 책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아, 알겠다.
맞아. 그럼 이야기를 기다리면 되겠다.
맞아. 우리 기다리자. 아, 이제 하얀 종이에 이 아이가 오는 걸 기다리는구나. 근데 왜 토끼는 저기 있지?
모르겠어. 이 토끼가 무슨 의미가 있나?
아, 걔만 가방을 맸네.
그러게.
어쨌든 이야기를 기다리면 오겠지 뭐. 이야기 책이니까 좀 기다리면 이야기가 오겠지.
맞아.
기다리네.
기다리는.
왠지 읽는 우리도 좀 기다리는 느낌 아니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아, 좀 기다릴까?
좀 기다렸어요.
기다렸다.
토끼가 얘기하죠. 얘들아, 우리 같이 놀까? 근데 애들이, 쉬, 우리 바쁜 거 안 보이니? 지금 놀 시간 없어. 이야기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잖아. 이러고 있죠.
와, 열심히 기다린다.
그쵸. 아주 바빠요, 얘네들은.
토끼는 저쪽에 있고 얘네들은 이쪽은 있네.
그러게.
아, 뭔가 금이 거져 있는 느낌이야.
맞아. 아, 너무 심심해. 그러면서 얘네들은 아직도 기다리고 있죠.
근데 저쪽을 보고 있어.
맞아.
이쪽에서 안 오니까 저쪽을 보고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버스 기다리듯이.
그치.
귀엽다.
예.
귀여워?
귀여워. 좀 춥지 않니?
날이 흐려서 그래. 토끼는 혼자 놀고 있네. 너무 심심해서.
그러게.
뭐 꺼냈어.
이게 뭐지? 식물인가?
어, 그리고 있는 것 같아. 펜을 가지고.
아, 그렇네. 이게 종이니까.
아, 종인 걸 깜빡했어. <laughs> 얘네들이 정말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종이에다가 지금 식물을 그리고 있네.
아, 와, 그림 많이 그렸다, 토끼.
그러게. 어, 근데 왜 여기선 씨앗이었는데 씨앗이 컸나?
어? 지우고 다시 그린 거 아니야? 어, 신기하다.
그치.
어, 큰 건가?
종이 안에
아니면 토끼가 다시 그린 걸까?
큰 거겠지. 그런데 이야기가 정말 여기로 오는 거야? 모르겠어. 그냥 기다려보자.
아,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고 좀 오래 기다린다, 그지?
어, 오래 기다리지. 오, 이만큼이나 그렸어.
그린 걸까?
공룡도 그렸어, 이게.
나온 걸까? <laughs> 점점 궁금해지고 있어.
지우고 다시 그린 걸 수도 있어.
아,
그리고 지금 여기 공룡도 그렸고, 여기 새들도 그렸네.
어,
옛날에는 이야기들이 제 시간에 왔는데, 버스 기다리는 것 같아.
맞아.
오, 오, 새들이 알도 났어.
오, 오, 대단한데?
우리가 이야기를 찾으러 갈까? 그러다가 이야기가 와서 우리를 찾지 못하면 어떡해? 그냥 여기서 기다리는 게 좋겠어. 내가 봤을 때 이 이야기는 얘네들보다 얘가 더 중심인 것 같아.
<laughs>
<laughs> 등중.
근데 얘네도 막, 얘네들이 없으면 되게 심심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벌써 이만큼이나 그렸어.
어, 다람쥐도 나오고, 어, 새들도 알 까고 나왔네?
안에 다람쥐도 그리고. 그렇네. 어, 얘 모르고 있는데? 물음표인데.
누군지 몰라.
누구세요?
<laughs> 엄마인데 누군지 몰라.
그리고 얘는 아직도 기다리지.
어, 막 토끼네 나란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지, 여기.
어,
<laughs> 공룡 시소 타고 있고.
그 사이에 다람쥐가 엄청 많이 모아놨어.
<laughs> 그러게. 어, 새들도 이제 많이 컸고, 여기. 얘는 새똥 맞았네, 여기.
이거 물어온다.
어, 지렁이 물어온다.
어, 이크! 어, 놀린다.
어,
자기는 안 맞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야.
맞아. 얘는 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집도 지었네?
그러게. 여기 여우도 있어. 여우야?
열매도 열렸어.
그러게. 오, 한 나무에서 여러 가지, <laughs> 한 나무에서 여기 포도도 열리고, 사과도 열리고, 여기 배도 열리고, 오렌지도 열리고, 체리도 열리고,
근데 열매가 <laughs> 어, 바나나도 열렸어.
<laughs> 얘 바나나도 열렸네. 얘 봤어, 얘 공룡.
어, 뭐지? 나머지 애들 또 기다려.
맞아. 이거 봐봐, 얘네 이제 열기구도 타. <laughs> 열기구 타고.
놀러 왔어, 놀러 왔어.
얘도 또 그렸어. 저 유니콘도 그렸어.
와, 되게 많이 그린다.
어, 얘 만져.
얘 친해졌어, 서로.
어, 웃고 있다.
맞아.
근데 나머지 세 아이들이 너무 웃겨.
이야기가 너무 늦게 오는 것 같아. 그렇지? 응, 다행히 비는 안 내리네. 오, 천둥번개가 쳤어.
어,
얘네 도망쳐, 이제.
어, 포즈 봐. 엄청 웃겨.
이렇게 하면서.
어, 어. 얘 친해졌어.
<laughs> 얘, 얘 놀고 있어, 같이.
어.
어, 잠깐만. 여기 애벌레 집도 있어, 애벌레 집.
오, 잘 작아서 안 보이지만 애벌레 집이라고 보이네.
어, 애벌레 집이라고 써있네.
응.
오, 이제 얘네 다 일로 왔어.
어? 어,
얘 이제 처음 봤어, 얘네들은.
어, 이제 본 거야, 이제.
<laughs> 얘 이제 놀고 있어, 얘.
친구가 저기 벌써 <laughs> 놀고 있어.
얘 그리고 얘 낚시 여행 중이래, 여기. 지금 펭귄이 여기 가 있어, 이제 대신.
아,
어, 얘가 왔어.
어? 이상한 애가 왔어.
그러게.
얘들아.
어, 얘 뭘까?
그러게. 이제 막 얘, 어?
<laughs>
얘 봐. <laughs> 되게 재밌게 놀고 있어.
얘 둘이 계속 놀아.
어.
<laughs> 공룡이랑.
이야기 안 기다리나?
맞아. 이야기 이제 기다리지 않아. 이제 귀찮아서 안 기다리는 것 같아.
지금 어. 이게 더 재밌어서?
맞아. 근데 얘가 왔지.
음.
얘를 한번.
우편 배달 보내?
응. 늦어서 미안해. 너희들에게 전해줄 게 있어. 어, 뭘 전해주려는 거지?
설마. 얘네 그 받으러 와. 다시 이쪽으로 오고 있어.
어, 다 왔어, 여기.
토끼는 그 와중에 별도 그리고, 별 그리고 있어.
맞아.
밤이 될 건가 봐. 캠프파이어 하네.
그러게. 짜잔, 너희가 그토록 기다리던 이야기를 가져왔어. 어,
이야기 기다리던 이야기를 갖고 왔네.
어, 이야기 기다리던 이야기 이 책을 갖고 왔네.
와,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야기가 있는걸? 너에게도 들려줄 테니 여기 앉아봐.
아, 맞아.
지금 여기 다 모여 앉아있지. 옛날 옛날에 새하얀 종이 한 장이 있었어요.
종이 한 장이 또 나왔네.
그러게.
자, 끝.
끝. 새하얀 종이 한 장이 있어요. 종이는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지요. 이야기는 언제 올까요? 이야기는 어디서 올까요?